자, 요거를 만족하는 실수에 대해서 행렬 요거래요. 근데 여기 지금 잠깐만, 이게 지금 뭐냐면 일 곱하기 이 행렬이고 얘는요 이 곱하기 이 행렬이고 얘는요 이 곱하기 일 행렬이거든?
네.
그럼 여기가 연결이 되니까 결론은 뭐냐면 일 곱하기 일 행렬이 만들어져.
네.
그래서 쟤를 계산을 해주시면 앞에 거 먼저 계산하면, 앞에 거 먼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요거랑 요거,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해주시고, 그죠?
네.
그럼 몇이에요? 바로 해볼게요. 이엑스, 이엑스 플러스 y, 그리고 뭐죠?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이렇게 되나요?
네.
이렇게 돼요. 얘랑 누구랑 또 해야 돼요? 이렇게 해줘야죠 또.
쌤 전화 좀.
그러면 이엑스 제곱, 아, 이엑스 플러스 y의 x, 삼 엑스 빼기 이 와이의 y 한 거가 끝난 거죠. 그 성분이 A에서 B의 최소값 갖는데 이거 정리만 해주시면, 정리해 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엑스 제곱 사 엑스와이 빼기 이 와이 제곱이 나와. 근데 이걸 대입을 하는 거지, 여기다가. 대입을 해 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의 x 빼기 삼의 제곱 빼기 삼십육이 나와서, 아, x가 삼일 때 무슨 값이야? 미니멈 값 마이너스 삼십육. 그럼 얘가 뭐예요? A고 얘가 뭐예요? B가 되네?
네.
맞습니까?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빼주시면 finally 뭐야? 삼 빼기 빼기 삼십육 해주니까 정답은 삼십구가 됩니다.